아, 예. 원망 안 해요.
아니야, 아니야. 넌 나를 분명히 원망할 거야. 캐릭터가 기레배.
아, 저 그런 캐릭터 아니에요. 원망 안 합니다.
들어오라.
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이제 하나마나 길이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.
혼자 섞고 혼자 길이하고 너 혼자 다 헤쳐먹는구나, 야.
그래가지고요. 제가 오늘 만약에 선생님을 잡는다 그러면은 선생님 거는 밑에서 한 장, 제 거는 위에서 한 장, 밑에서 한 장, 위에서 한 장. 그럼 저한테는 8 두 개가 떨어져갖고 8땡이고요. 선생님은 10하고 9가 들어가니까 9, 9밖에 안 되는 거예요.
그니까 네 말은 이게 구란 말이지?
네.
장땡이네.
아, 선생님, 그 손
손이 와.
어떻게 하신 겁니까?
손은 눈보다 빠르다. 무슨 배를 잡고 싶니?
1땡이요.
아수라 발발타. 아수라 발발타! 돈을 벌고싶니? 부자가 되고싶니?
예.
이건 네 정주영이고 이병철이야.